야, 컴퓨터 안 하면 비켜주라고, 형님아.
응? 형님 나중에 한다.
어?
형님 나중에 할 거가.
네가 밖에 나오라고.
좀 이따 할래.
밖에 나와.
좀 이따 하는.
그래, 밖에 나오라고. 네가 안에 들어가면 두 개 다 하는 게 형님이야. 안에. 앉지를 못하잖아.
뭐? 형이 말하다?
형님 나중에 할 거부터 나중에.
안 하면 그래, 밖에 나오라고.
어, 알아.
지안아, 가지 나와.
지금 할 거야.
어?
지금 할 거라고.
그럼 핸드폰하고 컴퓨터 두 개 다 하나, 임마.
그거 다 한다 그란다. 이제 한 비켜줘라, 하고로.
나중에 한다 했잖아.
니는 좀 놀러 간다, 이거. 싸.
나중에 자한다. 나중에 한다.
싸.
계속 한다고 했잖아. 나한테 선풍기 틀어줘.
뭐야?
선풍기 틀어줘라.
뭐예요?
틀어, 틀어, 틀어.
더워.
지금 더워.
뭐 더워? 뭐 더워?
저거.